여기 한 명의 necromancer가 되어 인체 연성을 할 수 있는 게임이 있습니다. 오늘의 제목은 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. 엑조디아처럼 팔다리, 머리까지 교체해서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야 합니다. 오늘의 60초 리뷰 서전 시뮬레이터 2입니다. 여러분은 외과 의사입니다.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흑마법사도 사이코패스도 아니에요. 1분 1초가 아까운 이식수술의 현장에서 이 망할 게임은 수술 도구조차 한 곳에 모여있지 않습니다. 다양한 장소에서 장비를 구하고 이식수술을 진행하세요. 비록 왼팔이 두 개여도 살 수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. 플레이어가 직접 만든 광기 어린 맵에서 수술을 진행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. 방탈출이나 머리 던지기 게임, 심지어 리듬 게임도 있어요. 이런 고난의 행군을 이겨내면 코스튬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일단 게임이 친절하진 않습니다. 몸도 불편하니 알아서 잘 조종해보세요. 버그도 간간히 있습니다. 속성 편집 메뉴가 없어지지 않거나 파티 플레이에서 다음 스테이지로 안 넘어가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전작보다는 많이 쉬워져서 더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PC와 엑스박스에서 플레이할 수 있으며 가격은 20,500원. 제 평가는 싱글보다는 파티 플레이가 더 꿀잼입니다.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. 60초 지났는데 왜 영상이 안 끝날까요? 그건 다른 영상을 소개하기 위함이죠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